ご飯までには終わらせますよ。食べ物を粗末にしちゃダメですよ。おいっす。
편리하고.
기계 튼튼 안 부서진다.
피곤하지? 이제 쉬는 게 어때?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메모리 초과.
아, 아프다.
여기선 제가 지휘하겠습니다.
プリンセスストライク。
기동합니다.
꽤 하네.
묘책에 당했습니다.
끝내주지.
プリンセスストライク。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메모리 초과. 메모리 초과. 메모리 초과.
자, 그럼 화끈하게 가보실까?
美味しいご飯のため。
긴급 모드.
백룡 기사단의 명예를 걸고
美味しいご飯のため。
여기 내가 결판 내겠어.
사격 중지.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영웅 요한 여기에 있다.
자, 그럼 화끈하게 가보실까?
가자, 가자,
사격 중지.
메모리 초과. 메모리 초과. 편리하고.
가자, 가자.
메모리 초과. 메모리 초과.
제길 여기까진가?
내가 쓰러지더라도
편리하고.
출진! 적군을 초토화시켜라.
피곤하지? 이제 쉬는 게 어때?
풍요로움은 세계의 적. 메모리 초과.
영웅 요한 여기에 있다.
내가 바로 검!
가자!
검이 바로 나 자신!
끝없이 타오른다.
세계는 나아간다.
꽤 하네.
출진! 적군을 초토화시켜라. 희망의 함성으로 절망을 극복하라.
空腹には勝てませんでした。